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올해로 딱 오 년째 되는 해입니다. 아직도 그날이 생생합니다. 아침에 평소처럼 다녀올게 하고 문을 나섰던 사람이 그날 저녁엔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눈을 감은 남편이 조용히 누워 있었습니다. 믿기지 않았습니다. 눈을 감고 있던 남편이 지금이라도 벌떡 일어나 장난이야, 나 안 죽었어 하고 웃을 것만 같았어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남편은 눈을 뜨지 않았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저는 울 힘도 없었습니다. 제 옆에선 세 살짜리 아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까불고 있었고, 저는 그 아이를 품에 안고 끝없이 인사만 해야 했습니다. 아이를 위해선 울 수도 무너질 수도 없었어요. 그렇게 저의 긴 외로움이 시작됐습니다. 그날 장례식장을 마치고 시아버지께서 조용히 제게 말하셨어요. 이 집에 그냥 있어. 내가 어디 가겠다고 해도 난 말릴 거다. 그 애손자 우리 집에서 키우자. 내가 아비 노릇 해줄게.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쪽이 참 무거웠습니다. 시아버지도 아들을 잃은 분이니까요. 그분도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서로 다른 이유로 가슴에 구멍이 난 두 사람이 한 지붕 아래서 조심조심 살아가게 됐습니다. 저는 며느리, 그분은 시아버지. 하지만 우리 사이는 정말 낯설고도 조심스러운 사이였습니다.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시간이 지나도 익숙해지지 않았습니다. 밥을 먹는 시간도 어색했고 대화는 더 어색했죠. 저는 매일같이 새벽에 눈을 떴고 아이 이유식을 만들고 유치원 보내고 혼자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개고 밤이 되면 조용히 소파에 앉아 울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시아버지께선 말없이 주방 쪽으로 와서 가스레인지 위에 국 하나를 데워놓고 가셨어요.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지만 그 국물에서 저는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우리는 조금씩 말을 텄습니다. 어린 손자가 중간에서 큰 역할을 했죠. 할아버지, 오늘은 엄마가 생선 태웠어. 할아버지가 젤리 사왔어. 그 아이의 웃음에 저와 시아버지 사이에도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무너지는 균열이 아니라 마음을 여는 틈. 아이의 생일날이었어요. 작은 케이크 하나를 준비했는데 시아버지께서 손수 미역국을 끓이셨더라고요. 미영아, 너도 생일 축하한다. 내가 애 잘 키워줘서 참 고맙다. 그 말을 듣는데 참았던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아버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저 아버지라고 불러도 될까요? 시아버지의 눈이 붉어졌습니다. 말없이 고개만 끄덕이셨죠. 그 순간 우리 사이엔 분명 뭔가 바뀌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여자가 남편 없이 아이를 키우며 힘겹게 살아가는 이야기이기도 하고, 한 남자가 아들을 잃고도 며느리와 손주를 지켜낸 조용한 사랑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결국엔 서로가 서로에게 진짜 가족이 되어가는 과정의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이야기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을지 모르는, 하지만 쉽게 말할 수 없는 그런 감정들의 모음입니다. 당신에게도 그런 사람이 한 명쯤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없이 국을 끓여주던 시아버지처럼 묵묵히 곁에 있어주는 누군가가. 가족은 피로 맺어지지 않아도 마음으로 만들어지는 존재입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이 잠시라도 따뜻해지길 바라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시아버지와의 동거가 시작된 지 어느덧 일 년이 지났습니다. 서로에게 상처 입은 채 시작된 관계였지만 그 사이엔 조금씩 따뜻한 공기가 흐르기 시작했죠. 시아버지께선 늘 조용한 분이셨습니다. 말보다는 행동으로 표현하셨고 표정보단 등으로 마음을 보여주셨죠. 어느 날 아이가 독감에 걸려 고열로 밤새 끙끙 앓던 적이 있었습니다. 새벽 이 시가 넘었을 무렵 저는 혼자 아이를 업고 병원에 가려 허둥지둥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이 벌컥 열리더니 시아버지께서 들어오셨습니다. 애 아프지? 차 끌고 갈게. 너는 옷 단단히 챙겨 입어. 그분은 이미 신발을 신고 계셨고 차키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병원으로 가는 길 차 안엔 말이 없었지만 아이를 뒷좌석에 눕히고 백미러로 아이 상태를 몇 번이고 확인하는 시아버지의 눈빛은 어느 부모보다 간절했습니다. 그날 저는 처음으로 시아버지의 어깨가 이렇게 든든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가 다 나은 후 시아버지께선 아이와 함께 작은 텃밭을 가꾸기 시작하셨어요. 애들한텐 흙 밟고 자라는 게 좋지. 그 말과 함께 아이의 작은 손에 삽을 쥐어주시던 모습이 참 인상 깊었어요. 그날 저녁 아이가 잠든 후 저는 조용히 마당에 나가 시아버지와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저 혼자였으면 못 버텼을 거예요. 그분은 담배를 피우던 손을 멈추고 한참을 말없이 계셨습니다. 그러더니 작게 웃으며 말씀하셨죠. 고맙긴. 나도 네 덕에 버틴 거야. 너라도 없었으면 집 텅 비었을 거다. 그 말에 저는 다시 눈물이 났습니다. 서로를 위로하기 위해 함께 있었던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의 생존 이유였다는 걸 깨달았어요. 시간은 계속 흘렀고 아이는 어느덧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입학식 날 제가 아이 손을 잡고 사진을 찍으려 할 때 시아버지께서 제 뒤에서 조용히 아이 어깨에 손을 얹으셨어요. 우리 민준이 멋지다. 엄마 고생 많았다. 그 짧은 말 속엔 지난 오 년 동안의 수고와 눈물이 다 담겨 있었죠. 아이도 어느 날 이렇게 말하더군요. 엄마, 우리 할아버지는 아빠 같아. 맨날 나한테 관심 주고 운동장도 같이 가주고. 할아버지 없었으면 나 진짜 외로웠을 거야. 그 말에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남편은 없지만 이 아이에겐 그래도 아빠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알았으니까요. 어느 추운 겨울날 아이의 발표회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회사에서 중요한 면접을 앞두고 있던 저는 갈 수 없다는 말을 아이에게 꺼내야 했죠. 민준아, 오늘은 엄마가 좀 중요한 일이 있어서. 그 말을 듣자 아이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괜찮아. 나 혼자 다녀올게. 그 말이 그렇게 아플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저녁에 퇴근해 집에 오니 현관 앞에 작은 꽃다발이 놓여 있었어요. 그 꽃다발 안엔 사진 한 장이 있었습니다. 민준이와 시아버지 둘이 손을 꼭 잡고 무대 앞에서 웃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사진 뒷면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엄마, 발표회 와줘서 고마워. 할아버지가 엄마 대신이라 했지만 난 엄마도 온 것 같았어. 그날 밤 저는 아무도 없는 부엌에서 사진을 붙잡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제게 아들의 빈자리를 채워준 분이었고 민준이에겐 아빠 같은 존재였고 무너진 가정에 다시 따뜻한 집이라는 의미를 만들어준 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작은 선물을 준비해 시아버지 방에 드렸어요. 오래된 양복과 손편지 한 장. 편지엔 이렇게 적었습니다.
아버지, 저 딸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남편은 없지만 전 아직 이 집 딸이고 싶어요. 편지를 읽은 시아버지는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더니 눈가를 닦으며 말씀하셨어요. 딸이지. 당연히 우리 딸이지. 우리 민준이도 내 손자고 넌 내 딸이고 이 집은 내가 지킨 집이야. 그 말이 제 인생에서 들은 말 중 가장 따뜻한 말이었습니다. 그렇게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우리는 마음으로 엮인 가족이 되었습니다. 남편을 잃은 그날 세상이 다 무너졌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은 또 다른 선물을 주었고 저는 아버지 한 분과 아들 하나와 함께 조금 특별한 그러나 정말 행복한 가족이 되어 살아갑니다. 민준이가 초등학교를 졸업하던 해 아버지께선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셨습니다. 작은 액자 하나. 그 안엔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민준이, 저, 그리고 남편의 영정사진. 졸업식 날 우리는 함께 사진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그 액자 속 사진을 보며 저는 몇 년 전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민준이가 유치원에 들어간 첫날이었습니다. 도통 어린이집에 적응을 못해 울고불고 하던 아이였죠. 제가 교실 문 앞에서 눈물을 삼키며 돌아설 때 뒤에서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괜찮아. 애는 울면서 크는 거야. 그보다 너 안 울겠니? 그 한마디에 저는 복도 끝에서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그 장면을 떠올리며 졸업식 날 저는 아버지 옆에 앉아 작게 속삭였습니다. 아버지, 저희 잘 버텼죠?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제 손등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그 따뜻함이 참 오래 남았습니다. 어느 날은 이런 날도 있었습니다. 아이를 키우며 정말 지쳐서 퇴근 후 현관에서 한참을 서 있었어요. 신발조차 벗을 힘이 없던 그날. 문이 열리자 아버지가 조용히 제 손에서 가방을 받아주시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내가 밥 차릴게. 너 좀 쉬어. 그 말이 그렇게 고마울 줄은 몰랐어요. 누구에게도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가족이란 건 이렇게 작고 조용한 행동으로 만들어지는 거구나. 그제야 알게 됐습니다. 시간이 흘러 민준이가 사춘기에 접어들었을 무렵 반항도 늘고 말수도 줄었습니다. 저는 걱정이 됐고 아버지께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요즘 아이가 저랑 말을 안 해요. 그랬더니 아버지께서 웃으며 말씀하셨죠. 당연하지. 그 나이 땐 엄마 말이 제일 싫을 때야. 괜찮다. 넌 잘하고 있어. 그 말 한마디에 저는 또 한 번 울었습니다. 민준이의 중학교 입학식 날 아버지께선 몸이 조금 불편하셨지만 끝까지 함께 가셨습니다. 그날 저녁 아버지는 민준이 방 앞에서 한참을 서 계시더니 문을 열고 들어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민준아, 너는 참 잘 자랐다. 너 보면 네 아빠 생각난다. 민준이는 아버지 품에 안겨 참 오랜만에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문틈 사이로 보며 조용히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생신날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작은 케이크를 준비했고 민준이는 색종이로 접은 카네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식탁 위엔 아버지가 좋아하시던 된장찌개와 감자전이 놓였고 작은 미소가 고요하게 퍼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조용히 아버지 방을 찾아갔습니다. 아버지, 오늘 행복하셨어요? 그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어요. 미영아, 내가 요즘 가끔 그런 생각을 해. 네가 내 진짜 딸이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저도요. 아버지가 제 친정아버지였으면 참 좋겠어요. 그날 우리는 처음으로 서로의 마음을 말로 확인했습니다. 그 말이, 그 따뜻한 고백이 지난 오 년의 모든 상처를 덮어주는 듯 했습니다. 민준이는 이제 중학생이 되었고 저는 다시 일터에 복귀해 조금씩 삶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예전보다 훨씬 더 자주 웃으십니다. 그리고 저는 더 이상 며느리가 아닌 진짜 딸처럼 느껴집니다. 서로의 슬픔을 이해하고 그 슬픔 위에 작은 행복을 쌓아 올린 시간. 그것은 가족이란 이름으로 우리에게 남았습니다. 요즘도 가끔 남편이 떠난 그날 밤을 떠올립니다. 깜깜한 거실, 아이의 체온, 그리고 그 조용한 정적 속에서 혼자 꾹 참고 울었던 제 모습. 그때는 정말 세상이 저를 버린 줄 알았어요. 아무도 없다고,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날 아버지가 내민 조용한 손 하나가 제 인생을 바꿔놨습니다. 그 손은 말없이 제 아이를 안아주고, 말없이 식탁에 밥을 차려주고, 말없이 제 등을 토닥여주던 따뜻한 손이었습니다.
이 집은 내가 지킨 집이야. 너는 내 딸이지, 당연히. 그 말들이 이제는 마음 한가운데 깊이 박혀 제가 흔들릴 때마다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는 문장이 되었습니다. 가족이란 정말 신기한 단어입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누군가를 지키고 싶은 마음, 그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들이 쌓이고 쌓여 어느새 진짜 가족이 되어 있었습니다. 민준이는 이제 제 키를 훌쩍 넘겼고 아버지께서는 예전보다 많이 야위셨지만 여전히 아침이면 마당을 쓸고 점심이면 제 도시락을 챙겨주십니다. 저는 이제 다시 웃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웃음이 진심이라는 걸 스스로도 느낄 수 있게 되었죠. 남편은 떠났지만 남편이 남긴 사랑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 사랑은 아버지와 손자와 그리고 저를 이어주는 끈이 되어 우리를 하루하루 살아가게 만들고 있어요. 살다 보면 정말 끝났다고 생각되는 날들이 있습니다. 아무도 없고 무너진 집 같고 심지어 숨 쉴 힘조차 없는 날들. 그런데요, 그런 날들 속에도 한 줄기 빛이 들어올 틈은 있습니다. 그 빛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현관에 놓인 밥 한 그릇, 가만히 잡아주는 손, 눈물 대신 함께 있어주는 그 따뜻한 존재. 그것이 가족이더군요. 어느 날 민준이가 제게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집엔 아빠는 없지만 할아버지가 있어서 괜찮아. 그 말을 들은 아버지는 민준이 머리를 쓰다듬으며 웃으셨고 저는 그 순간 가슴이 너무 벅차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누군가에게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꼭 법적인 관계가 아니어도, 꼭 피가 섞이지 않아도 마음이 닿고 진심이 닿는다면 우리는 서로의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께도 그런 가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당신이 누군가에게 그런 가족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딸이었고, 누군가의 아들이었고, 누군가의 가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이 누군가에게 처음으로 가족이 되는 날일지도 모릅니다. 남편 없이 시작된 긴 여정이 이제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조용히 완성되었습니다. 당신도 지금 누군가와 함께 걸어가는 중이라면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그 손을 한번 꼭 잡아보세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나요? 혹시 지금 당신 마음속에도 이야기 속 누군가가 떠오르셨나요? 말없이 손을 내밀어줬던 누군가, 그냥 곁에 있어줬던 따뜻한 사람, 그 시절 당신을 버티게 해준 단 한 사람, 그 사람이 떠오르셨다면 이 이야기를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혹시 그 사람에게 아직 감사하단 말을 전하지 못하셨다면 오늘 한 번쯤 용기 내어 마음을 표현해 보는 건 어떨까요? 이런 이야기들은 누군가에게는 그저 사연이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살아가는 힘이 되고 아물지 않았던 상처를 어루만지는 진짜 위로가 됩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아픔을 이해할 수 없지만 함께 공감해 줄 수는 있습니다. 이 채널은 그렇게 마음을 나누고 가슴을 따뜻하게 덮어주는 작은 쉼터가 되고 싶습니다. 구독은 이야기를 함께 이어가겠다는 작은 약속이고 누군가의 사연에 귀 기울이겠다는 조용한 공감입니다. 좋아요는 당신의 마음이 닿았다는 표시이고 댓글은 누군가와 감정을 나누는 첫 시작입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당신이라면 분명 따뜻한 분일 거라고 믿습니다. 저희는 그런 분들과 함께 계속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마음에 닿는 이야기로 당신을 찾아가겠습니다. 작은 클릭 하나가 이 채널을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것 같다면 공유해주세요. 그 한 번의 전송이 누군가의 삶에 작은 빛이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가족이고 누군가의 위로이며 또 누군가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앞으로도 계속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당신의 구독은 이 따뜻한 이야기의 다음 장을 여는 열쇠입니다. 지금 구독해주세요. 당신의 마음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당신의 한 번의 공감이 우리 모두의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 스토리 채널이었습니다.